맞아? 아니면 초방벽? 아니?
음. 음.
대적인 진짜.
생기셨나?
왼쪽.
가운데 빙글빙글 돌 수 있게.
아니, 아니, 서버 있는, 서버 있는 거긴데.
라인을 어떻게 해야 하지?
이 전장 자체가 약간 좀 좁아가지고 위치 견제 가능하면서도 난전 막 이런 거 해야 되는 거잖아요. 해야 되잖아.
그냥 확 잘 물 수 있으면 윈디 괜찮고 좀 대치하면서 할 거면 라자도 괜찮고.
처음에 대치할 때는 라자가 괜찮고 처음에 뛰어들 때는 윈디가
아, 딱 그 한 주만 딱 끝내갖고
대치하면?
대치해가 벽으로 가릴 테니까 한 번에 한번 해드릴까요?
아 이거 치, 이거 차라리 시간 아니야. 아, 아, 예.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 그러면은 대치 조합하면 되죠. 뭐 하실래요? 잠깐만요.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떻게 안 들어가?
저 하나 할까요? 아니면은 딴 거 해야 되나?
윈디? 아, 이거 라디 해도 되는데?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니, 저 잠깐만. 저 이거 그거라서.
어?
아야야야, 가세요. 가세요. 라리사 할게요.
말이죠.
피가 청소한다, 청소하셔가지고.
아리사.
한조.
그래요?
시그마.
모이라.
치료가 필요해.
그리고 왜 안 하니?
응급처치 완료.
앞에 되는 됐어. 앞에 되는 됐어. 나이스.
시그마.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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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가벼운 부상이다.
나이스.
넌 무사할 거야.
갈게요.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다 모았어요.
저희 거점, 거점.
아, 이거 도와드릴게, 도와드릴게. 아니, 아,
어, 뭐죠?
어?
띵 하는 데서 멈췄어요. 띵 하는 데서.
어, 지금 제 앞에 리퍼가 보이거든요. 리퍼 시프트가 있어요.
옆에 맥크리가 열심히 뛰고 있어요.
한 번 픽 안 하셨다는데? 아,
어, 좀 들려요. 어, 그 거점 먹는 소리.
네, 저도.
<laughs> 어, 안 돼.
오히려 먼저 픽하세요.
어떻게 된 건가요, 저희?
왜요?
멍 때리고 있...
리게임이죠.
구구님 말고 누구 들어오신 거지? 아, 콩이 없구나.
아, 누구님하고 이야기가 다 안 된 건가? 아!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메임?
잠시만요. 사랑해요.
메임? 메임?
잠시만요.
저 뭐 할까요? 저 어떡하지? 하나 할까요?
아, 언니 미안해. 언니 미안해.
아니면은 뭐 할까요?
파이팅 합시다.
저?
파이팅.
아이고.
다래님.
어떡하지?
다래님.
네. 저 목소리 안 들리시나요?
어디서 있어요?
또 고립시켜드릴게요.
저 마이크 들려요?
리퍼 돌아요?
저 이제 왔는데.
안돼, 없네. 아니, 막다 없어요?
다일변인데? 아, 저, 저 마이크가 계속 안 되는 것
컷.
아, 이거 죄송해요.
같은데?
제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아니, 아니.
망했다.
저 마이크 들리세요?
이거 한타 빼고 한타 하자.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어.
한타를 져버렸네.
갑시다, 갑시다.
넌 내가 지킨.
어, 뭘 포켓포다.
이 아나님 힐.
이거,
아이고,
아, 여기 리퍼가 너무 아파요.
이거 조합 바꿔야겠다.
리퍼한테 너무 갈릴까요?
이거 라인 하실래요? 제가 오리사 할게요. 아니면은 오리사
네네. 제가 라인 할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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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오리사 할게요. 에이?
아, 살리면 안 되죠? 아, 아, 죄송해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 다시 리스폰 맞추면 돼요. 피해 맞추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뒤에 리퍼.
담배 없거든요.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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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리퍼 컷.
글쎄,
일단 막을.
어?
어, 어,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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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합이 안 맞았어.
자탄, 자탄 있어요.
저 혹시 마이크 안 들려요?
있어요? 이거 묶어, 정리, 정리할까?
오, 힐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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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드.
넌 내가 지킨다.
딴 거 몰라, 나
날 선택한
잠깐만요.
아나 컷.
걸 후회하지 않을 거야.
나이스. 하는데 이거 자탄 한번 가능하,
이거 막았게. 입구, 입구에서 막았게. 입구에서 막았게. 좀만 뒤로 나와서 싸워.
아, 네. 자탄?
어, 막아줄 수 있어요.
자탄 가요?
가요?
너의
아, 잠깐만요.
너무 멀리 던지는데?
근데 히트라 있을라나?
위치에 집결해.
빠지긴 했는데. 지금 자탄 가능할까요?
오!
아이고, 우리 메...
라인케어! 라인케어!
어, 어, 자리야,
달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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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벤.
넌 강해졌다.
뒤로 빼야 돼요. 리퍼 돌았어요.
아이고.
안 들리나요, 저?
와, 리퍼, 리퍼.
안 들리나?
잘 드리는데요.
보라사 다시.
제가 죽어가지고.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어,
아,
이번에 메이공 가능해요.
바레님은 목소리가 안 들려요.
탁월한 선택.
어, 어,
얘는 나한테 맡겨.
아, 뭐야, 잘못했다.
다 왔어요? 옆에 리퍼 있는데?
나 깎이죠.
너의 뒤에는 내가
옆에 한조 있는 거 봐주실래요?
여기 다 올렸는데.
옆에 한조 있는 거, 옆에 한조. 봐드릴게요.
거점
옆쪽에 한조 있어요.
와, 한 줄.
옆쪽에 한조. 썩어시래, 썩어시래.
저희 한 번 뺏기면 끝나요.
넌 내가 지킨다.
너무 앞에서 막지 말고 조금 뒤에서 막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입막 가능하나? 되겠다. 뺍시다. 달렸어요, 저희. 무리하지 마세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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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언니 빼.
빼, 빼.
얘는 나한테 맡겨.
다리 할게요! 다리 할게요!
아니요, 없어요.
다행이네.
한쪽 거,
아이고,
와, 한쪽 개핀데.
와. 살려주세요!
우리 메르시.
와, 다 되게. 어. 아.
그 정도로
아니, 빼야 되는데?
제가 라인 할까요? 근데 이게
넌 강해졌다.
아쉽네.
난, 난 밖에 나가지를 못해.
점수 영 대 일.
아니네?
이거 그럼 어, 여기 파르시 한번 해볼래요? 혹시 오보님 파, 파라 가능하실까요?
가르쳐.
윈디, 윈디 할까요?
아니, 아니, 아니. 편한 거 하세요, 편한 거.
아, 파라 못해요?
아,
저도 못하지만 최선 한번 다해보겠습니다.
저 지금은 들리시나요?
아니면, 윈스턴 양보해드릴까요?
아, 저도 땅파라. <laughs>
저 윈스턴
오케이, 화이팅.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안녕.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파라님 갑시다.
한조 있어요? 빠지고, 한번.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윈서 갈렸어.
제가, 아이고, 무리했구나. 죄송합니다.
가능할까요?
네, 잠깐만요.
메르시님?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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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다 터진다, 다 터진다. 파라 보면 앞라인 터지고, <laughs> 앞라인을 보면 파라가 터져.
아, 야! 옷장 무너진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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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돼요, 하나님!
아이고.
<laughs> 눈물 나.
아이고.
음. 배치는 하면 안 될 것 같고, 이거 윈스턴 빼야 되나?
이거 메카 없으니까 조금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송하나님한테 좀. 한조 포커싱 가능한가, 이거? 아니, 못 가겠다. 이거 조심하시고.
오.
Oh my god!
빼반데? 아.
아이고.
예. 예, 안
와 있어요.
야, 윈디, 윈디 너무 터질 것 같아요.
될 것 같.
제가 힐 조합을 바꿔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예, 이거. 바꿀게. 아니, 바꿀게요, 바꿀게요. 뭘, 뭘로 하지? 아, 두반병. 흰방 쪽으로 갑시다, 흰방 쪽으로.
흰방 쪽으로 갈까요? 오케이. 대신 저기 리퍼인 거 생각하셔야 돼요.
그럴까요?
예.
어?
파라님 궁 쓰실래요? 제가 발키리 키고 붙여드릴게요.
저희 아, 아직 한 명 없는데.
어? 저 의도치 않은 일 인공이 돼버렸어요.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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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어떡하세요? 어떡하죠?
한 명 잘랐다.
힐 준 중, 힐 준 중.
와! 오, 나이스, 나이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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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오, 컷.
나이스.
네, 네.
야, 카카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어, 진짜요.
여기도 흰방
헐.
흰방 오겠다, 흰방 오겠다. 에? 전명 온다고?
일단 루시우 낙사.
뒤에 리퍼.
힐 한번 가능할까요? 메르시님 제발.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이스, 나이스.
다음 턴 봉고 할게요, 봉고.
파라 포화 있어요. 저희.
확인.
저도 저 궁 있어요. 저희 거점 뚫리면은 바로, 바로 그거예요.
기다려봐.
폴링이에요.
일단 어디, 어디 오는지 한번 볼게요. 위도 나왔어요.
위도 나왔어요.
위도 조심하세요. 뚝배기. 반백 없어, 반백 없어, 반백 없어.
아나님 거기 포지션 조금 위험한 것 같아. 아, 맞다. 막 목소리 안 들리신다 그랬지.
어, 여기 어디야? 어, 잘못 갔어요. 죄송해요.
여러분.
도망가요.
살렸, 살렸는데, 살렸.
그렇지. 해야 되는데 한번.
한 번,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우와. 아, 어, 걸렸.
<laughs>
아이고, 까비.
아이고.
다음 턴 이깁시다. 아, 오늘 근데 옵치 서버가 그냥 전체적으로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안 되는 분이 한둘이 아닌데. <laughs>
가 이상하긴 했는데 더 이상한 것 같다.
진짜로 약간 좀 이상해요.
뭐지? 한 게 없어요. <laughs> 저 이거 안 돼. 의도치 않은 이성공이 된 아니.
<laughs>
아니 진짜 스페이스바.